어두운 밤 한 남성이 다른 남성에게 흰색 고급 차량을 넘기고 사라집니다. 자신의 명의로 빌린 렌터카를 다른 사람에게 넘긴 겁니다. 차량을 건네받은 남성은 차를 몰고 인적이 드문 곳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빼돌린 차량은 경기도와 충남의 창고를 거쳐 해외로 수출하는 대형 컨테이너에 실렸습니다. 고급 렌터카를 빼돌려 해외로 밀수출하는 건데 렌터카에 부착된 위치 추적 장치는 모두 부순 상태였습니다. 이곳은 청주의 한 산업단지입니다. 이들은 심야 시간을 노려 인적이 드물고 씨씨티비가 없는 국도에서 전달책에게 차량을 넘겨받았습니다. 경찰에 붙잡힌 일당은 이런 방식으로 일 년간 고급 렌터카와 리스 차량 예순한 대, 사십삼억 원어치를 빼돌렸습니다. 차를 빌려서 넘긴 사람들은 주로 급전이 필요한 신용불량자와 무직자들로 온라인 광고를 보고 범행에 가담했습니다.
실어서 확인을 확인상 서류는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신불자, 무직자, 유흥업자 다 가능하다. 전혀 확인하지 않고 대부분 불법과 새 차량으로 해놓고 그런 피해 차량을 고가의 피해 차량을 수출하는 방법.
차량을 빌린 뒤 해외 밀수출을 하기까지 평균 열흘 정도 걸렸는데 말소된 차량을 수출하는 것처럼 서류를 조작했습니다.
영상 보여주시고요.
경찰은 사기 혐의로 총책 등 열두 명을 구속하고 차량을 빌린 임차인 등 서른여섯 명은 불구속 상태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그 중에 어, 총책 등이 수출한 것이 이십 대고 차량 수는 그 저희가.
또 인터폴과 공조해 해외로 반출된 차량의 행방을 추적하고 있습니다.